젊음에 대한 관심은 전 세계 모든 연령층을 아우르는데요. 국내 연구진이 노화를 되돌리는 연구에 한창입니다. 연구팀은 노화의 여러 요인 중 적혈구에 주목했는데요. 관련 내용을 이지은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플레이트에 나뉘어 담겨 있는 푸른색 용액. 자세히 보면 그 색깔의 정도가 다 다릅니다. 노화된 세포나 개체에서 발견되는 단백질의 양을 알아보는 실험. 그 양이 많을수록 파란색은 짙어지고 수치 역시 높게 측정됩니다. 조혈모 줄기세포에서 노화역전의 가능성을 찾는 연구가 한창입니다. 성균관대학교 김동익 교수 연구팀은 디엔에이와 알엔에이, 단백질을 통해 노화 치료를 위한 후보물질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후보물질 중 효능에 대한 검증을 단백질로 평가하는 겁니다.
건데요. 조혈모 줄기세포는 인체 내에 수십만 개에 불과한 것으로 되어 있어요. 따라서 이 조혈모 줄기세포를 노화 역전을 시키게 되면은 거기서 나오는 아기가 되는 자손인 적혈구도 그 수적으로 늘어나고 질적으로 늘어나기 때문에 조직의 산소 공급이 원활하게 됨으로써 노화 역전을 시킬 수 있다.
우리 몸에서 유일하게 산소를 운반하는 세포인 적혈구는 노화 과정에서 생성과 수명이 줄어 그 기능에 영향을 미칩니다. 조혈모 줄기세포는 이 적혈구를 생산하는데 연구팀은 산소 공급을 통해 노화를 역전시키거나 항노화를 유발할 수 있는 신약 개발을 목표하고 있습니다.
신약을 통해서 저희들이 추구하는 것은 결국은 전신 조직이 필요한 산소 공급을 늘려줘서 항노화 또는 역노화를 유도함으로써 인간이 건강하게 늙어갈 수 있도록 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또 젊은 사람 같은 경우에서는 또 노화로 진행하는 것을 또 막을 수도 있는 그것을 기대하고 있죠.
프로젝트는 총 아홉 개 기관이 전문 분야에 따라 협력하고 있습니다. 그중 성균관대는 해당 연구의 총괄을 맡아 조혈모 줄기세포 기반 신약 개발을 담당합니다. 연구팀은 앞으로 노화 역전을 유도하는 약물과 노화 진단, 치료 효과 판정 키트 등을 개발해 해당 분야에서 세계 최초, 최고 기술을 확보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작년부터 포함해서 오 년 동안 가야 될 과제이고, 작년 일 년 동안을 연구를 통해서 아, 저희 과제가 가는 방향에 성공 가능성이 있다는 것까지는 저희가 규명을 했고요. 아마 금년과 내년도에 본격적으로 가시적인 성과를 저희들이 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한편 산업통상자원부의 알키미스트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진행되는 연구는 이천이십팔 년까지 총 이백억 원을 지원받게 됩니다. 연구팀은 조혈모 줄기세포 노화역전을 통해 면역세포 노화와 관련된 다양한 질환 치료에도 응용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채널i 산업뉴스 이지은입니다.